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며칠 전에 왕바퀴벌레 사건이 있었잖아요. 일단 그거부터 보고 옵시다. 여러분들 지금 왕바퀴벌레가 나타났어. 여기 여기 보이죠 보이죠 보이죠? 우와, 더듬이 엄청 커. 이거 약간 장난감 바퀴벌레처럼 생겼어. 이제 습한 여름이 돼서 그런가 왕바퀴벌레가 나왔는데 아직 대치 중입니다. 움직이지 않고 있어. 안 움직여. 저기서 나는 거 아니겠지? 공격! 저까지 공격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내려온다 내려온다. 어, 바퀴벌레가 갑자기 엄청 움직인다. 자, 또 바퀴벌레가 구석으로 가거든요. 어, 들어가려고 하는데 못 들어가고 갑자기 엄청 엄청 빨라져. 와, 이쪽으로 온다. 와! 잠시만, 저기서 하늘을 나면 나한테 오겠는데? 자, 자, 자. 어, 다시 저쪽으로 간다. 어, 내려온다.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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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한테 오지 마. 와, 진짜 강력해요. 약을 엄청 많이 맞았는데도 끄떡이 없어. 지금 십 분째 바퀴벌레와 대립을 하고 있습니다. 와, 천장을 타고 올라갑니다. <coughs> 약을 너무 많이 뿌렸더니 나도 약을 많이 먹었어. 밑으로 강합니다. 좀 기다리자. 더 내려왔을 때 공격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하시고 공격! 어, 이번 공격! 약을 이렇게 뿌리는데도 아직 바퀴벌레가 엄청 움직이고 있어. 살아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포의 벌레약 투하. 잘 가라. 이렇게 바퀴벌레 사건이 있은 지 며칠이 안 지났는데 이번에는 여기 부엌에서 바퀴벌레가 나왔습니다. 그것도 엄청 큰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 크기의 바퀴벌레였어요. 여기 부엌을 청소한다고 열심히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있는데 여기 비누 받침대와 비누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양동이가 있었는데 지금 하나도 없죠. 전부 다 버렸습니다. 여기서 설거지 하는데 비누 받침대, 비누 뒤에 밑에 갑자기 바퀴벌레 더듬이 같은 게 이렇게 움직이더라고요. 오, 안 그래도 며칠 전에 왕바퀴벌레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저 더듬이를 보자마자 바로 저것은 바퀴벌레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에코킬라 공격을 아주 엄청나게 많이 했어요. 그랬더니 여기 바퀴벌레가 갑작스러운 공격을 받고 깜짝 놀래가지고 움직이지도 않고 이 비누 받침대 밑으로 더 숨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공격을 해서 결국에 바퀴벌레가 점점 점점 비실비실 기어 나와가지고 여기 양동이에 뚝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허팝은 마지막으로 최종 공격을 더해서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비누와 비누 받침대, 양동이가 전부 다 사라졌습니다. 버렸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 여기 실리콘이 들뜨면서 전부 다 구멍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바퀴벌레가 저런 라인을 따라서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물이 있어가지고 다 마르고 나면은 여기 실리콘 작업을 다시 하겠습니다. 허팝이 벌레를 아주 싫어하기 때문에 웬만한 벌레가 나올 만한 구멍을 다 막아놨는데도 이렇게 바퀴벌레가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어. 그나마 다행인 거는 아주 작고 황토색의 얇은 아주 속도가 빠른 그런 바퀴벌레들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또 이 친구들이 성장해서 왕바퀴벌레가 되어가지고 미국이나 유럽이나 일본 바퀴벌레 같이 갈색의 왕바퀴벌레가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런 바퀴벌레가 나오는 게 아니고요. 약간 흙이라든지 나무, 특히 썩은 나무 이런 데서 사는 검은색 바퀴벌레 있잖아요. 그 바퀴벌레가 나와요. 그런 바퀴벌레는 힘이 없고 아주 느릿느릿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바퀴벌레 잡이에 성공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제 여름이 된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벌레들이 점점 많이 나오네. 그러고 보면 허팝 연구소는 벌레가 나온다고 하면은 거의 뭐가 나오지? 음, 어떤 벌레가 나오나? 곰벌레 가끔 나오고, 그리고 지하나 아니면은 저기 뒷마당도 있거든요. 보일러실이라고 하는데 저기 이제 꼴뚜기, 곱등이, 어, 곱등이가 좀 나오고, 그 외에는 또 뭐가 나오나? 검은색 바퀴벌레가 가끔 나오고, 검은색 바퀴벌레는 일 년에 한 네, 네다섯 번 정도 발견되는 것 같아요. 근데 올해는 벌써 두 번이나 나왔어. 일주일 사이에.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좀 이제 약을 뿌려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최근에 벌레 약을 안 뿌린 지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 처음에 여기 와가지고 벌레 약 쫙 도배하고 그 이후에 한 번도 안 한 것 같아. 이 년이 됐잖아. 벌레 약 뿌릴 때 됐지. 여기 보면 여기가 이제 벌레 약 놔두는 곳인데 많은 약들이 있습니다. 진짜 모든 종류의 약을 다 사본 것 같아요. 그러고 보면 허팝이 많은 연구소 이사를 <laughs> 하면서 특히 창고를 많이 있었잖아요. 또 자연자연한 곳에도 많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벌레에 아주 민감하거든요. 그리고 웬만한 모든 벌레를 다 퇴치해 봤단 말이지. 그래서 이제 찾은 게 바퀴벌레는 확실히 맥스포스, 이게 짱입니다. 이게 진짜 최고예요. 그리고 허팝은 진짜 이게 진짜 모든 벌레 약의 끝판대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올데스입니다. 이거는 허팝이 몇 년 전에 이제 이거를 처음에 사서 써보고 효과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 이후에는 진짜 이걸 엄청 많이 박스채 사놓고 있어. 왜냐하면 매년 이거 가격이 조금씩 올라가. 분명히 허팝 이거 옛날에 샀을 땐 쌌는데 지금 가격이 두 배예요, 두 배. 엄청 많이 올라서. 이게 진짜 흰색 가루약인데 진짜 끝판대장입니다. 우리 연구소에는 허둥이가 있기 때문에 벌레 약을 뿌릴 때 이게 이제 강아지가 먹는 건 줄 알고 혓바닥을 가져다 댄다거나 아니면은 달달한 맛이 느껴져서 먹어버리면 큰일 나잖아. 그래서 벌레 약을 쓸 때는 좀 뿌려놓고 허둥이가 어떻게 이거에 반응하는지, 그냥 지나가는지 먹는지 어떤지 이런 걸 다 체크를 하거든요. 다행히 이 약들은 허둥이가 관심을 안 줘. 어, 관심 없어. 어, 관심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다행입니다. 우와, 여러분들 이제 벌레가 많이 나타나고 습하고 더운 여름입니다. 더위 조심하시고 벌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밥은 그럼 계속 편집하러 가겠습니다.